형님 같다 하시는 분 한번 선물 드려볼게요. 자, 한번, 자, 우리 드리려고 했는데 애들이 나왔어요. 자, 인생은 타이밍. 자, 네잎클로버. 자, 우리 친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나와주세요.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부모님들도 아니고 저도 아닙니다. 친구들이 준비되면 바로 모든 거 끊고 바로 갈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네잎클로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뭔가 네 명씩, 세 명씩 짝을 이루고 있는데요. 어, 이 친구 지금 텐션이 좋아요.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어디 있어, 할머니? 아, 살맛 나겠다. 할머니도 한마디 해줘야지. <laughs> 어, 이렇게 할머니를 사랑하나? 어. 그냥 괜히 옆에서 나도 한마디 해야 될 것 같고, 맞지? 누구한테 얘기할 거야?
엄마. 엄마 사랑해요.
아, 좋아요. 어, 다 기회 줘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어요? 자, 우리 네잎클로버 한번 해볼 거야. 음. 자, 난 준비가 다 된 줄 알았지. 다 나왔길래. <laughs> 자, 자, 어, 얘들아, 우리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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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자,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는 몇 살이에요? 어, 그래, 나중에 얘기하고 싶을 때 얘기해. 친구는 몇 살이에요?
다섯 살.
여섯 살. 우리 오늘 엄마, 아빠 왔어요? 모르겠어? 엄마, 아빠 어디 있나 보자. 어디 있어요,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저기. 보여? 어, 지금 여기는 사실 조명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 얼굴이 잘 안 보여요. 자, 우리 친구들 아까 연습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사랑스러웠는데, 우리 친구들 무대, 친구들 무대 잘할 수 있나요? 자, 친구들 연습 많이 했어요? 어, 목소리가 왜 이렇게 갑자기 작아지는 거야? 연습, 연습 많이 했어? 자, 그래요. 더 연기가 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친구 한 명이 지금 조금 이 무대가 조금 낯선가 봐요. 그래서 지금 못 나오고 있는데, 자, 계속해서 기다릴 수 없으니 일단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박수로 네잎클로버 만나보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자, 박수로 같이 해!
비포장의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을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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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자, 사랑반 부모님들만 응원의 함성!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친구야, 빛처럼 밝은 마음으로 너를 닮고 싶어. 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자, 박수 소리를 조금 더 크게 힘을 실어주세요.
흐르는 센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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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헤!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수줍은 얼굴의 미소, 한 줄기의 따스한 햇살 받으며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친구야, 빛처럼 밝은 마음으로 너를 닮고 싶어,
자, 사랑하는 친구들이 첫 무대입니다. 우리 응원해주세요.
너를 닮고 싶어.
귀여워. 자, 잘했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최고 외쳐줄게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사랑반 친구들의 첫 무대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멋지게 <laughs> 일어나서 인사할까요? 다 같이 일어서. 이제 일어나도 돼. 어, 일어나서 우리 예쁘게 인사하자. 배꼽손 부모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자, 우리 사랑반 친구들 퇴장합니다. 박수로 보내주세요. 잘했어. 화이팅! 잘했어. 어, 이제 들어가서 쌤한테 해달라 그래. 자, 좋았어. 자, 지금 아까 조금 delay 됐던 게 친구 한 명이 이 무대가 너무 낯선가 봐요.